해외 입국자 자가격리 면제 실시에 따라 해외여행이 재개되고 있지만 현실적인 장기여행 계획이 쉽지만은 않죠. 그래서 이번에는 국내에서 즐기는 해외 감성, 이국적인 인기 숙소들을 소개합니다. 따뜻한 휴양지 동남아부터 아름다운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유럽의 스위스까지 여권 없이 가볍게 해외여행을 떠나보세요. 삼척에서 만나는 동남아의 고급 리조트, 사유의 숲입니다. 원목 테이블과 라탄 조명이 동남아 특유의 분위기를 더하는 숙소입니다. 테라스에는 소파와 스파가 준비되어 있고 비정형 형태의 야외 수영장은 인기 있는 포토 스팟입니다. 따뜻한 온수풀로도 이용할 수 있어 분위기 있는 저녁을 보내기에도 좋습니다. 자유분방하고 유쾌한 스페인의 색채를 담은 보일꽃입니다. 독특한 타일 인테리어와 신선한 색감이 돋보이는 공간으로 소파부터 조명, 패턴 러그와 곳곳에 배치된 소품들이 이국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침대와 세면대, 드라이기가 각각 2개씩 준비되어 있어 친구와 방문하기도 좋습니다. 귀여운 로브와 르라보 브랜드의 어메니티, 그리고 고급스러운 빈티지 소품들이 공간의 무드를 더합니다. 현대미술 포스터 같은 감각적인 조형미를 보여주는 부영호텔입니다. 호텔과 리조트로 구성된 고급 휴양 공간으로 다양한 룸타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넓은 수영장을 둘러싸고 있는 적색 건물은 바우하우스 포스터에서 볼 법한 균형감 있는 구조를 자랑합니다. 호텔 서비스에 걸맞게 넓은 야외 수영장과 사우나 등 쾌적한 시설들이 마련되어 있으니 함께 이용해보세요. 허클베리핀과 톰 소여가 떠오르는 스위스의 통나무집, 트리하우스입니다. 어릴 적 꿈꾸던 나무 위 통나무집의 로망을 그대로 실현한 곳으로 4개 컨셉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숲속 아지트 같은 아늑한 내부는 물론 신비로운 야외 수영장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참고로 이곳은 숙박업소가 아닌 피크닉 대여 공간으로 예약 시 오전 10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